방송 보더니 이거, 이거 막 땡기는 거 엄청 괜찮아 보인다 샀더니 허벅지가 두꺼워서 계속 흘러내려 이게.
그리고 하다 보면 이게 무슨 여기 팔대기 가르마만 이렇게 떠들어들 그래갖고
그리고 그거 해놓으면 아, 이게 너무 땡겨서.
아, 이거 별로 이거. 아, 아 이게 있는데 이거 말고 또 여기만 돼 있는 게 있는데 밭에 보는 게 느낌이 모르겠는데 빨아가지고 옛날에 아, 좋았더라.
오, 열심히. 아니 근데 좀 많지.
현중아, 뽐, 뽐을 뽐내봐. 안 쏠게.
준아 빨리 와, 일로 와, 들어와.
어, 아니 형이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왜? 빨리 와. 빨리 와, 서준아. 나도 슬럼프 왔어. 나 여기 와서 슬럼프 왔어 지금. <laughs> 아, 나 여기 와서 슬럼프 왔어 지금. 나 이제
만만치 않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쉽지 않은 바닥이요. 여기 쉽지 않아 여기. 아,
야, 오늘 운동했냐?
하다가 너무 미끄러워갖고.
어. 아, 엄청 미끄럽지.
슬럼프 왔다 진짜.
오늘 애들 시험 나가는데 또 그러면.
이거 잘해봐.
정춘 누나가 들었어요?
서준아 괜찮아.
응? 보고 있는데.
건드릴 거 건드려야 되는데 안 건드리고
예.
근데 밖으로 가.
나이가 있지, 이제는. 뭐, 리시브에서 공 차는 거는 어지간히 찰 수 있게끔 뛰어주잖아.
야, 뭐, 뭐 똑똑한 놈이 앞에서 연타 그쪽으로 계속 놔버리면 못 잡잖아.
나이스.
아예.
아니, 어차피 저기, 저기, 저기 뭐냐. 서브 리시버 해갖고
알아서 차니까 못 차는 거는.
내가 보니까 알아서 차더라고.
아유! 아, 시공 승부하려더니 형님 너무 가늘게 불렀는데. 엄청
아니, 저 자리는 웬만큼은 주면은 차는데, 차는 놈이 하나가 되네.
따로 우리 형님.
야, 은지야, 너가 못 차겠어?
떨어져야 돼. 지금 만약에 너무 붙으면 그 누가 못 차. 붙었단 말이야, 거의. 그러면 아예 A를 줘야 돼.
아, 형,
형님이 이게 저기 저 뭐야 시행이 이렇게 주, 줄 때 이렇게 높게 안 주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낮게 이렇게 주잖아요.
응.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발코한테가 참 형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떨어지는데 맞추기가 쉽지 않건데 형이 그냥 뭐 좀 낮게 주시더라고.
그럼.
이렇게 영상에서 보니까 시행이 되게 탁 하고 이렇게 그냥
원래 그게, 어, 제일 좋은 겨.
발코차기는 그게 훨씬 낫고 많이 그냥 시행은 안 주고 그냥 빠- 빠르니까 하는데 저희 같이 이게 느, 느리게 차는 사람한테는 발코차기 맞고 그렇더라고요. 딱 보니까 딱 좋겠더라고. 실수할 것도 없어. 왜냐면 맞아도 실수해도 밑에 떨어지니까.
이건 밥 맞으면 좋은 거지, 비 맞아도 좋아.
그러니까 비 맞아도 막 일부러 이게 찬 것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이건 진짜로.
아, 맨날 자기가 하루 한 번씩 먹고 그러네. 아닌데?
어? 신용이 왜?
너무 좋아서?
누구, 누구 차를 타고 왔어?
다리도 그런데 허리가 놀란 것 같아, 지금.
쟤도 맞아. 왜 안 맞아?
야, 그래서 불어봤다 싹 불었는데.
아, 그런 게 있어?
네, 그거 저 샀어요.
있어야 돼.
육십만 원. 불면 그냥 그 육십 볼트짜리를 겁나 세요, 형님. 막 불면 그냥 그게 눈 올 때도 좋고, 그리고 나, 나무도 좋고, 벌 철 때도 좋고, 뭐 그냥 뭘?
어, 눈 웬만한 건 치워도 돼.
아, 본체 또
아니, 딱 한 다음에 깔게 할 것도 그냥 불면 그냥 다 날아가요. 싹. 배터리가 이렇게 많이 안 갈긴 안 세니까 진짜 겁나 세요.
그래,
두 개 있어요. 그거는 이게 이거랑 저기 있잖아요. 요즘에 왜 그 이거 그 그거 이거 있어요. 예초기 딱 쳐도 그거 그 와이어로 돼 있는 거. 거기에 또 배터리가 있, 있어야 되니까 어차피 세 개. 배터리 세 개, 그, 그, 세 개 있는 거지. 그 뭐지? 예초기 거 두 개, 이거 하나. 이거 세 개로 돌아가면 다 공통으로 맞으니까.
아, 공통으로.
네, 다 공통이에요, 걔는.
그러면 괜찮지. 근데 이거, 이게 낙엽, 우리 같은 경우는 저기 구장에 낙엽이 많단 말이야.
네, 그리고 이게 이, 큰 거예요, 그게.
하나 갖고도 모자라.
많죠. 거기 있죠. 거기, 거기도 있더라고. 거기, 거기 두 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갖고 모자라. 어.
왜냐면 고속충전기 하나 해놓고 하나 해놓고.
하나 갖고 하다 보면요, 배터리 다 나가.
네, 하나, 하나 다 못 쳐요.
배터리가 금방 나가는구나.
어.
왜냐면 용량이 세니까 이게. 육십 볼트 제일 센 거라.
바람 자체가 세거든.
겁나 세요. 그래서 이게 이 약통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만한 거. 그거를 꽂으면 이게 잘 못 빼요, 그거를. 아직 그래도 부러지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짧은 거. 그거라도 불면 그냥 <laughs> 낙엽 그냥 뭐.
아, 그리고 뺑기가 이렇게 살짝살짝 밀려오니까 많이 안 움직이고 제자리에 있으면 공이
아이고.
다 슬럼프요. 마이 바이 바이요 공격 준비.
오! 오, 야, 이걸! 이걸, 이걸. 알고 친 거거든? 아, 좋다.
없다 없다.
아니지.
야!
야! 그래. 오케이.
야, 바이 바이 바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서로 이기고 있어.
오케이.
결국에는 서준이구나.
결국에 서준이가 뜁니다. 아, 우리 진짜 에이스가 있어. 여기 하려고 헷갈리고 가네.
이제 에이스야?
서준이. 아, 진짜 에이스인데. 완전 개털리고 가네, 저거. 아, 나.
아이고, 마무리 봐도.
아, 단양 진지라도 와야지 할만한데.
형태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뭐다?
일반부?
네.
그렇지.
단양.
음.
이적동에서 써라.
진지 없어가지고 좀 그러네.
그, 누, 어디 어디 나왔어요?
나올 만은 다 나왔는데?
그래요?
여덟 팀?
어, 질풍 할만하잖아.
증표에?
응.
<laughs> 옛날에 그 얘기했던 게 생각나네 갑자기 그거.
서준이.
에?
서준이 할만하잖아.
우리한테 주면 안, 한다, 안 한다고 했다니까?
왜?
에?
그쪽 종훈에 걔네가 거의 일부 안에 되는 애들 다 들어왔다 그러는데.
일부에서 일반부로 갈아, 갈아치웠다.
작년에?
어, 어.
일반부? 어, 일반부 전에 나, 누구누구 나왔는데?
몰라, 하여튼간 그쪽에 다 몰렸다는데? 예선이 결승이라 그러더라고.
어?
예선이 결승이라고 그러더라고.
그 접수 중인가 거기? 경기 예정인가 시작 중인가?
끝났겠지, 이제.
대진표 나왔어요, 형님.
경기 예정이야, 거기.
대진표 저기 충북 거기도 있어요.
나 거긴 나 단양 팔경인지?
네.
오케이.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좋네.
내가 항상 얘기했지, 이거 치라고 계속 쳐야 된다고.
응? 어우, 잘 들어왔어.
뭘 먹어?
왜?
떡볶이 육만 원씩 먹고 왔다니까 떡볶이를 먹으라 하잖아 이제 진짜. 씨발 떡볶이 육만 칠천 원씩 먹고 왔어. 둘이서 이 인분 먹고 있는데 이 사람 포장해달라 저 사람 포장해달라 육만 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포장하고
아니, 어, 빨랐어, 빨랐어. 아니, 근데 이거 들어서 뭐.
오. 어, 뭐야, 야.
아, 왼쪽에 갔어?
야, 너네 있는 데가
딱 정해졌잖아요. 사강.
화강, 이엠협 신청, 옥상 그린, 명문 이글스.
네. 네. 그죠?
아우!